사시사철 푸르른 야자수처럼 갈보리 십자가에 뜨거운 사랑 전하자 누려보자 예수의 계절 하늘 뜻 잃어가는 사명 공동체.
우리는 주의 두려우심을 알므로 사람들을 권면하거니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알려졌으니 또 너희의 양심에도 알려지기를 바라노라. 우리가 다시 너희에게 자천하는 것이 아니요 오직 우리로 말미암아 자랑할 기회를 너희에게 주어 마음으로 하지 않고 외모로 자랑하는 자들에게 대답하게 하려 하는 것이라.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샬롬, 반갑습니다. 벌써 금요일 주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마지막까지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그리스도를 위한 대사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 누구로 살아갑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단지 구원받은 자로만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위한 대사입니다. 오늘 본문 20절에서 사도 바울은 선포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했습니다. 대사란 무엇입니까? 나라의 뜻을 대신 전하고 나라의 영광을 대표하는 자입니다. 우리의 말과 삶은 하늘나라를 보여주는 창이 됩니다. 그런데 이 진리는 성경 속 한 인물을 통해 더욱 분명히 드러납니다. 그 사람이 누구입니까? 바로 요셉입니다. 요셉은 형들에게 팔려 이방 땅 애굽으로 갔습니다. 하지만 그는 단순히 고난받는 피해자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요셉을 통해 구원의 계획을 펼쳐가십니다. 그는 애굽 땅에서 총리가 되어서 기근 가운데 많은 사람을 살리는 도구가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역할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셔서 생명을 구원하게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대사로 애굽으로 보내졌던 것입니다. 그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대사로 살았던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고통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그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했고 결국은 자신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요셉은 또 다른 방식으로 오늘 본문의 주제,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을 배신한 형들을 용서했습니다. 그리고 눈물로 끌어안으며 말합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리로 보낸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요셉처럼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이 시대의 요셉으로 인도네시아에서 그리스도를 위한 대사로 화해의 복음을 위해서 쓰임받는 귀한 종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한 가지 변화가 필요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것입니다. 17절은 선언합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는 더 이상 옛 자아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그 사랑에 반응하여 복음의 사명자로 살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요셉이 있었기에 많은 이들이 살았습니다. 당신이 지금 그리스도의 대사로 서게 될 때 당신을 통해서 가정이 살아나고 교회가 살아나고 열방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역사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다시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당신을 그리스도를 위한 대사로 부르셨습니다. 이 시대의 요셉으로 사용되기를 원하십니다. 질문의 힘 1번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그 단어를 어떻게 정의하시겠습니까? 이 직분은 단순히 사람들과 잘 지내는 태도 그 이상입니다. 화목하게 하는 직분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원수된 세상을 복음으로 하나님께 연결시키는 사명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대사로서 죄로 단절된 관계를 회복시키는 중보자 역할인 것입니다. 즉, 화목하게 하는 직분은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깨어진 관계를 다시 이어주는 복음의 사역을 말합니다. 나를 통해 누군가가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돕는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질문은 고린도 교회는 그리스도의 희생에 대해 알고 있었지만 그것이 그들의 삶에 영향을 미치는 것처럼 보이진 않았습니다. 그들로부터 배우고 그들로부터 더 나은 선택을 하세요. 묵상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은 지식은 있었지만 삶의 열매는 없었던 고린도 교회를 보게 됩니다. 우리도 예배는 드리지만 삶에서 복음의 능력은 보이지 않는다면 그들과 다를 것이 없습니다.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본다면 나는 예수님의 희생 앞에서 무관심해진 채 익숙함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건 아닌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말씀을 듣고 나서 어떤 결단과 실천이 내 삶 속에 일어나는가도 살펴봅시다. 나는 지금 복음을 내 삶으로 살아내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연약한 삶을 통해서도 하늘나라를 드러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요셉처럼 고난 중에도 주의 뜻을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대사로서 복음과 화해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